이야,
하루가 더해. 웬만하는 거 아니야. 저, 저 숯불갈비 저 고기 피우는 거보다.
이야, 끝내준다, 끝내준다.
아니요, 이거 막 나, 나무 놓고 그래서 그래.
응, 탄다, 탄다. 빨리 타, 타.
안 녹아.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.
에?
안 녹아.
사진만 나면 따시던데. 햇빛이 안 나서.
먹어 그냥 그렇게 놓고.
다 쓰셔 빨리 그, 그, 어.
너도 먹고. 에. 거기 여기다 찍어서 드셔보셔. 어머니.
맛있어요, 할머니.
쫄깃쫄깃하니 맛있어.
아이고, 씨.
이거 거기다 이거 찍어서 저걸 찍어서
이제까지 찬송가 부른 게 안 지켰네.
이거 거기다 놓으면 거기다 놓으면 먹는 사람.
<laughs> 이걸 안 눌러가지고 안 지켰어.
터지면 어떡해.
아니, 거기 뭐.
콧노래 다시 불러야 돼.
두 개 갖고 올까? 하나 조금 하나 덜까?
응, 덜어요.
뭐가?
응, 접시.
응.
사철의 봄바람 불어일고.
빨리 불러.
아유, 생각이 안 나네. 갑자기.
아이고, 치매요, 치매. <laughs> 아이고.
본인이 부르는 노래가 생각이 안 나는 거지.
아유.
나는
아, 할머니 타요. 이거 빨리 하나 다 써보셔, 이거.
트로트하고 그런 거는 나오면 너가 누가 부르는 노래는 다 보나가.
음.
희방, 희방. 나오면. 아빠가 더 몰라, 나보다.